이게 누구게요?
아무도 몰라.
다시 상우 형을 만났어요. 어, 굿바이 상우.
그럼
아,
와, 씨, 저거.
아, 저희 내렸어요 이제. 이제 저희는 밥으로, 아, 밥으로, 밥으로 갈 거예요. 아니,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. 네, 네, 거예요.
아니, 아까 버스를 탔는데 앞에서는 담배 냄새 나고 뒤에서는 담배 냄새 나고 모르겠어요.
아, 네. 그, 네.
어디서 과자를 깠는지 과자 냄새 나고 배고픈데 <laughs> 누가 어디서 소주 깠는지 소주 <laughs> 소주 냄새가 나는 거요.
아, 네. 네. 음식 대잔치 하네, 진짜.
아, 그러니까 아, 나 무슨 과자 파티 하는 줄 알았어 거기서. 성인들 과자 파티.
어.
나 그래가지고 아 머리 아프다니까 진짜. 술 냄새 나고 담배 냄새 나봐.
어.
와, 그래가지고 그 향수가 그런 냄새인지 하여튼 와 진짜 나 오는 동안 토 나올 줄 알았어.
아.
난 정석으로 한다.
오케이.
발끝까지 쭉 편다.
어.
오케이?
어.
식당에 왔습니다.
아, 이거, 이거. 우리, 우리 이거 먹고 배 꺼진 거 아니야?
이거 먹고 배가 꺼진다고?
아, 배. <laughs> 이거 먹고 배 꺼지지.
이거 먹으면 배 꺼지지.
어.
이거 먹고 시작이 돼. 아, 저기요.
예? 저, 저기 있잖아요.
네.
왜, 왜 그렇게 생겼어요?
잠시 따라 나와라.
누가 담은 거냐고.
바다 코끼리가 이렇게 이빨이 이렇게 쫙 나왔잖아.
어.
바다 코끼리 네 옷에 뭐 묻었어?
오.
깨끗하다. 깨끗하다.
<laughs> 밥을 먹고 이제 노래방 갈 거예요.
야, 이거 뭐 깜빡거려.
<laughs> 이거 녹화 중이란 뜻이야. 이제 노래방 갈 거예요, 저희는. 네.
Just can't imagine one more time. 부족해요. 알고 있지. 폭염에 동료 쓰고 처박힌 붉은 흙이 기분을 니들이 알아? 아니 몰라.
어.
손님 이거 이거 손님 거 아니에요? 손님 거예요.
어, 야, 액션캠 들고 갈 뻔했어.
감사합니다.
야, 찍히고 있어.
아, 액션 캔들.
야, 이거 잡아가지고 가져가는 것까지 다 나오겠다.
벨트킥 해보세요. <laughs> 네.
벨트킥이요?
아, 아, 안경, 안경, 여기, 여기, 여기.
야, 씨. 겁나 몸 겁나 무겁네.
저거.
어, 잘 찍으래.
어? 아우, 나이스, 나이스.
살아있네. 나 무릎 존나 아파.
야,
너 몇 달 만에 했냐?
나 몰라, 안 하, 나 무릎 아파. 다음 날이 밝았는데요. 저희가 좀 늦게 일어났어요. 또 집에서 엄청 놀다가 지금 동네에서 운동 나왔어요. 이제 운동 좀 간단하게 하고 또, 또 집에 갈 거예요.
축구하고 있는 애들.
아!
난리 났다. 터치라이즈 봤냐 방금? 개망했어 터치라이즈. 야, 내가 지금 구십 킬로인데 이게 될 것 같냐? 와, 이게 된다고? 대단한데? 옆에서 한번.
어, 해봐. 어, <laughs> 겁먹었어, 겁먹었어.
야, 한 열한 발 되는 것 같은데?
아!
야! 딱 할 때 빼고 빨리 해야 돼.
<laughs> 어, 해봐. 아!
아, 왜 안 되지? 내 카메라 앞에서 부끄러워가지고.
아, 아, 부끄러워서.
아. 예, 아.
인정, 인정.
카메라 부끄러워가지고.
아, 가볍네.
잘, 잘 안 된다, 근데.
또 날라가 버리기. 롤링 해볼까, 이제?
아, 아, 팔 아파.
외국 롤링 보여줘?
어.
외국 롤링 보여줘?
Yes. 와! <laughs> 어, 나도, 나도, 나도. 나도, 나도. 찍고! 아, 아, 진짜야. 아, 아, 아파. 와, 아, 이거. 아, 여기 난간이었으면 형 넘어졌어.
어, 난 죽었어.
어.
한쪽 발 뚝 빠져가지고.
그러니까 약간 이렇게, 이렇게.
옛날에 이거.
맞아, 맞아. <laughs> 간만에 나름 빅 점프네요. 야! 저희 운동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, 간단하게 했는데 벌써 땀 흘렸어요. 이제 집 가서 땡깡 부리면서 놀 거예요. 집에 왔어요. 저희는 오늘도 치킨을 먹- 뜯을 겁니다. 그리고 피자까지.
다 먹었어요. 지금 몇 시야?
지금?
아, 새벽 두 시까지.
지금, 지금 새벽 두 시예요.
네, 야식 먹고, 야식 진짜 잘 먹고. 잘 거예요. 아, 아, 자자, 자자. 어, 자자. 자자, 자자. 자자. 자자.
저는 이제 학교로 가고, 이제 상호 형은 저기 광주 터미널로 갑니다.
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. 아유, 뭐야, 왜 이래.
저는 가고 상호 형은 택시 타고 간대요. 그가 떠났어요. 다음에 봐요.